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, 고양이 미니미니님과 교환할 물품과 그리고 꼬꼬 미니미니님과 교환할 물품을 차례차례로 소개해볼 건데, 그냥 오늘은 그냥 한꺼번에 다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제가 트레이 봉투에다가 잘 담아놨는데 wrapping지가 없어서 그냥 스케치북 그거 잘라가지고 트레이 봉투를 만들어놨거든요. 근데 이 트레이 봉투를 제가 딱 닫아야 돼요. 근데 이거 제가 이걸로 닫을 셈이고요. 주소는 안 적어요. 적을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이렇게 말을 생각이고요. 왜냐면 저랑 같은 학교 다니고 같은 옆반이라서 각각 꼬꼬 미니미니님이랑 <laughs> 고양이 미니미니님은 같은 반이거든요. 저만 떨어져가지고 일단 고양이 미니미니님께 드릴 교환 물품부터 소개해볼 거고요. 트레이 봉투에 이렇게 담아서 지퍼백에 이렇게 잘 편리하게 담아서 뒀고요. 일단 두께샷입니다. 저 제 딴에 꽤 푸짐하다 생각하는데 속샷이고요. 우르르샷. 하나하나씩 소개해볼 텐데요. 일단 먼저 교환 물품부터 소개를 해볼게요. 교환 물품은 이렇게 있어요. 두께샷. 근데 이거 있잖아요. 이렇게 받으면은 하나하나씩 다 그냥 소개를 안 해드릴 거예요. 왜냐면 이렇게만 보여드리고, 이렇게 제가 드리면은 그분께서 저랑 교환한 분이 이렇게 자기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기를 다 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여기 있는 소개만 이렇게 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DIY들이고요. 총 호빵 DIY, 과일 샐러드 DIY, 에그 스크램블 DIY, 과일 빙수 DIY 등등이 있고요. DIY는 총 4개가 있어요. 접착, PP 봉투 접착으로 붙였습니다. 이거하고 먹거리덤. 먹거리덤이고 이것도 총 4가지의 덤이 있고요. 손편지고요. 요건 이제 덤입니다. 두께샷. 소개는 못해드리고요. 요거는 제 실친이 준 DIY인데요. 혹시 필요하실까 싶어서 그냥 드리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 지퍼백님들의 모임. 이렇게 지퍼백이 있고요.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 안 해드리는 이유 다시 한번 말할게요. 제가 이 미니미니님께, 고양이 미니미니님께 이걸 드리면 미니미니님이 이거를 그냥 알아서 소개를 하실 겁니다.
네, 됐어요. 이렇게 잘 접어서 트레이 봉투에 잘 담아줄 거예요. 또 이렇게 담아서 요걸로 이렇게 딱 붙일 겁니다. 다음에는 꼬꼬 미니미니님께 드릴 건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트레이 봉투에 담겨서 왔어요. 담겨서 보낼 겁니다. 네. 그리고 여긴 아직 이런 걸 안 썼는데 제가 이걸 붙이려고 했는데 너무 구겨져가지고 여기도 다시 할 거예요. 이것처럼 써서 할 겁니다. 고양이 미니미니 말고 꼬꼬 미니미니로 바꿀게요. 네, 이거 두께 샷이고요. 속샷, 우르르샷. 일단 요거는 먼저 DIY들이고요. 빵, 성게알 초밥, 에그 스크램블, 과일 빙수가 있고요. 총 4개예요. 그리고 이제 먹거리인데요. 먹거리는 총 4개고요. 이름 안 써진 거는 프루팁스. 프루팁스는 요거 되게 맛있죠? 젤리인데요. 제가 이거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젤리라서 넣어드렸고요. 요거는 이제 똑같이 실친해준 DIY고요. 이렇게 더 메모지. 여기 이게 밥주걱 같이 생긴 거는 이건데요. 되게 귀엽죠? 미니어처로 쓰려고 가져왔는데 하나만 넣어드렸어요. 껍질 까가지고 새 걸로. 지퍼백 세트. 요것도 마찬가지로 손편지. 조금만 다르고 거의 다 같아요. 그래서 차별하지 않기 위해서, 오해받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, 제가 며칠간 못 올렸잖아요. 약간 영상 같은 거 못 올렸잖아요. 약간 귀찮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구독도 많이 안 해주셔가지고 조금 서운하기도 해가지고 좀 그래가지고 안 한 거예요. 못 올린 거예요. 제가 6학년이잖아요. 공부할 양도 더 늘어나고 막 그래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많이 못 올렸어요. 또 마찬가지로 트레이 봉투에 다 넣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트레이 봉투 이제 이거를 이제 담가 볼게요. 잠가 볼게요. 일단은 먼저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를 길게 잡아 뜯어서 딱 떼주세요. 그리고 원하는 만큼의 얘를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 여기다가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. 딱 테이프를 붙이고 여기도 이렇게 딱 붙여서 딱 됐죠? 여기다가 이제 양면 테이프로, 양면 테이프가 어디 갔지? 잠시만요. 양면 테이프 좀 짜줄게요. 없네. 양면 테이프가 갑자기 사라졌네요. 어딨지? 네, 사라졌으면 사라진 대로 다른 양면 테이프를 가지고 해볼게요.
<laughs> 잘 안 띄어졌다. 가위로 좀 잘 자를게요. 아이코. 네, 여기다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약간 잘 붙여서 얘를 조금 이렇게 띄워줄게요. 띄워준 다음에 네, 요렇게 잘 붙여줄게요. 요렇게. 요렇게. 트레이 봉투가 꽉꽉 찰 정도로 조금 푸짐하게 넣었고요. 여기 뒤에는 보내요 미니미니문어.
같이 먹어.
아, 죄송해요. 동생이 화채를 먹으라고 와서. 네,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뭐 있었잖아요. 여기로 옮겼어요. 에코, 여기로 옮겼어요. 너무 너저분해서. 네. 도일리 페이퍼가 있으면 좋은데 그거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어요. 도일리 페이퍼 어디서 파는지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알려주시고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꼬꼬 미니미니님 것을 잘 고이 덮어줄게요. 일단 먼저 여기 써야죠. 필통에다가 네임펜으로 너무 글씨체가 이상하죠? 에꼬. 네, 이렇게 잘 썼습니다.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카치 테이프를 길게 늘어뜨려서 일단 얘를 먼저 이렇게 잘 덮어준 다음에 이렇게 일단 먼저 붙이고, 아이고, 네, 이렇게 잘하고요. 이거는 이제 접착이 안 돼 있는 메모지예요. 접착이 아예 없는 그런 메모지인데 저는 접착이 없는 메모지를 훨씬 더 좋아하거든요. 그건 그냥 말해본 거고요. 일단 길게 만들어서 또 반으로 자르고 일단 위에 하나 아래 하나 붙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껍질을 잘 떼고 위에다가 잘 붙이도록 할게요. 네, 요렇게 잘 붙였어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이렇게 했거든요. 모네요 미니미니문어. 네, 이렇게 트레이 봉투에 담긴 감사합니다. 네.